안녕하세요. 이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간의 특성과 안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기계보다 우수한 기능이라 할 수 있는 것은 단, 인공지능은 제외한다. 일. 일반화 및 귀납적 추리. 이. 신뢰성 있는 반복 작업. 삼. 신속하고 일관성 있는 반응. 사. 대량의 암호화된 정보의 신속한 보관.
이 문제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이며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기계보다 우수한 기능이라 할 수 있는 것은 정답은 일 번 일반화 및 귀납적 추리는 인간의 장점이죠. 이 번 신뢰성 있는 반복 작업은 기계가 더 우수하죠. 삼 번 신속하고 일관성 있는 반응은 기계가 더 우수하죠. 사 번 대량의 암호화된 정보의 신속한 보관은 기계가 더 우수하죠. 그렇죠?
다음 중 인간이 기계보다 우수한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인공지능은 제외한다. 일. 암호화된 정보를 신속하게 대량으로 보관할 수 있다. 이. 관찰을 통해서 일반화하여 귀납적으로 추리한다. 삼. 항공사진의 피사체나 말소리처럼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 복잡한 자극의 형태를 식별할 수 있다. 사. 수신 상태가 나쁜 음극선관에 나타나는 영상과 같이 배경 잡음이 심한 경우에도 신호를 인지할 수 있다.
인간이 기계보다 우수한 기능으로 옳지 않는 것은 일 번 암호화된 정보를 신속하게 대량으로 보관할 수 있는 것은 기계의 장점이죠. 그렇죠?
다음 중 인간이 현존하는 기계를 능가하는 기능이 아닌 것은 단, 인공지능은 제외한다. 일. 원칙을 적용하여 다양한 문제를 해결한다. 이. 관찰을 통해서 특수화하고 연역적으로 추리한다. 삼. 주위의 이상하거나 예기치 못한 사건들을 감지한다. 사. 어떤 운용 방법이 실패할 경우 새로운 다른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
이 문제는 이천십 년, 십오 년, 십팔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현존하는 기계를 능가하는 기능이 아닌 것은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이 번 관찰을 통해 일반화하고 귀납적으로 추리하는 것은 인간의 특성이죠. 그렇죠?
다음 중 인간이 현존하는 기계보다 우월한 기능이 아닌 것은 일. 귀납적으로 추리한다. 이. 원칙을 적용하여 다양한 문제를 해결한다. 삼. 다양한 경험을 토대로 하여 의사결정을 한다. 사. 명시된 절차에 따라 신속하고 정량적인 정보 처리를 한다.
인간이 현존하는 기계보다 우월한 기능이 아닌 것은 사 번 명시된 절차에 따라 신속하고 정량적인 정보 처리를 하는 것은 기계의 장점이죠. 그렇죠?
인간기계 시스템을 설계할 때에는 특정 기능을 기계에 할당하거나 인간에게 할당하게 된다. 이러한 기능 할당과 관련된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인공지능과 관련된 사항은 제외한다. 일. 인간은 원칙을 적용하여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기계에 비해 우월하다. 이. 일반적으로 기계는 장시간 일관성이 있는 작업을 수행하는 능력이 인간에 비해 우월하다. 삼. 인간은 소음, 이상온도 등의 환경에서 작업을 수행하는 능력이 기계에 비해 우월하다. 사. 일반적으로 인간은 주위가 이상하거나 예기치 못한 사건을 감지하여 대처하는 능력이 기계에 비해 우월하다.
기능 할당과 관련된 사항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삼 번 기계는 소음, 이상온도 등의 환경에서 작업을 수행하는 능력이 인간에 비해 우월하죠? 그렇죠?
인간이 기계와 비교하여 정보 처리 및 결정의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우수한 것은 단, 인공지능은 제외한다. 일. 연역적 추리. 이. 정량적 정보 처리. 삼. 관찰을 통한 일반화. 사. 정보의 신속한 보관.
정보 처리 및 결정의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우수한 것은 삼 번 관찰을 통해 일반화하는 것은 인간이 기계보다 더 우수한 장점이죠? 그렇죠?
다음 중 기계의 정보 처리 기능과 가장 관련이 있는 것은 일. 귀납적 처리 기능. 이. 연역적 처리 기능. 삼. 응용 능력적 기능. 사. 임기응변적 기능.
정보 처리 기능과 가장 관련이 있는 것은 귀납적 처리 기능은 인간의 특성이죠? 정답은 이 번 연역적 처리 기능은 기계의 특성이죠? 그렇죠?
작업 설계 시 철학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 중 작업 만족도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일. 작업 감소. 이. 작업 순환. 삼. 작업 확대. 사. 작업 윤택화.
이 문제는 이천십 년, 십이 년, 십팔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작업 만족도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작업순환, 작업 확대, 작업 윤택화는 작업 만족도를 얻기 위한 수단이지만 일 번 작업 감소는 만족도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볼 수는 없죠. 그렇죠?
근섬유의 직경이 작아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지만 장시간 지속시키고 피로가 쉽게 발생하지 않는 골격근의 근섬유는 무엇인가? 일. 타입 에스 근섬유.
이. 타입 이 근섬유. 삼. 타입 F 근섬유. 사. 타입 삼 근섬유.
피로가 쉽게 발생하지 않는 골격근의 근섬유는 무엇인가? 일 번 타입 S 근섬유는 근섬유의 직경이 작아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한 근섬유죠.
다음 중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해 유해 요인 평가 방법인 오더블유에이에스의 평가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목, 이. 손목, 삼. 다리, 사. 허리 몸통.
이 문제는 이천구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이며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더블유에이에스의 평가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번 손목은 알유엘에이 평가 요소죠. 그렇죠?
다음 중 근골격계 질환 작업 분석 및 평가 방법인 오더블유에이에스의 평가 요소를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상지, 니은, 무게, 하중, 디귿, 하지, 리을, 허리.
오더블유에이에스의 평가 요소를 모두 고르는 것은 앞 문제에서 공부했죠? 사 번 상지, 무게, 하중, 하지, 허리는 모두가 다 오더블유에이에스의 평가 요소이죠. 그렇죠?
근골격계 부담 작업의 범위 및 유해 요인 조사 방법에 관한 고시상 근골격계 부담 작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단, 상시 작업을 기준으로 한다. 일. 하루에 십 회 이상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물체를 드는 작업. 이. 하루에 두 시간 이상 쪼그리고 앉거나 무릎을 굽힌 자세에서 이루어지는 작업. 삼. 하루에 총 두 시간 이상 시간당 오 회 이상 손 또는 무릎을 사용하여 반복적으로 충격을 가하는 작업. 사. 하루에 네 시간 이상 집중적으로 자료 입력 등을 위해 키보드 또는 마우스를 조작하는 작업.
근골격계 부담 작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번 하루에 총 두 시간 이상 시간당 오 회가 아니라 십 회 이상 손 또는 무릎을 사용하여 반복적으로 충격을 가하는 작업을 말하죠. 그렇죠?
다음 중 작업 관련 근골격계 질환 관련 유해 요인 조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느 것인가? 일. 근로자 오 인 미만의 사업장은 근골격계 부담 작업 유해 요인 조사를 실시하지 않아도 된다. 이. 유해 요인 조사는 근골격계 질환자가 발생할 경우에 삼 년마다 정기적으로 실시해야 한다. 삼. 유해 요인 조사는 사업장 내 근골격계 부담 작업 중 오십 퍼센트를 샘플링으로 선정하여 조사한다. 사. 근골격계 부담 작업 유해 요인 조사에는 유해 요인 기본조사와 근골격계 질환 증상 조사가 포함된다.
근골격계 질환 관련 유해 요인 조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 근골격계 부담 작업 유해 요인 조사에는 모든 작업을 대상으로 유해 요인 기본 조사와 근골격계 질환 증상 조사가 포함되죠. 그렇죠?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근로자가 근골격계 부담 작업을 하는 경우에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알려야 하는 사항으로 볼 수 없는 것은 단, 기타 근골격계 질환 예방에 필요한 사항은 제외한다. 일. 근골격계 부담 작업의 유해 요인. 이. 근골격계 질환의 징후와 증상. 삼. 설비, 작업공정, 작업량, 작업속도 등 작업장 상황. 사. 올바른 작업 자세와 작업 도구, 작업시설의 올바른 사용 방법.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알려야 하는 사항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삼 번 설비. 근로자에게 주지시켜야 할 사항으로 볼 수는 없죠. 그렇죠? 다음 시간에는 작업 조건과 환경 조건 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